네시칼럼 매주 목요일 이 시간에는 경기도 부천시 원미구에 위치한 심곡제일교회를 담임하시는 최선 목사님의 칼럼으로 함께합니다.
결혼은 남녀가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현실은 나를 더 사랑해주고 인정해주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은 일단 결혼을 하면 싫든 좋든 다음과 같은 일곱 고개를 넘어간다고 합니다. 첫째 고개는 환상의 고개입니다. 신혼부터 일 년에서 삼 년쯤 걸려 넘는 고개에서 갖가지 어려움을 비몽사몽간에 넘는 눈물 고개입니다. 둘째 고개는 타협의 고개입니다. 결혼 후 삼 년에서 오 년 동안에 서로에게 드러난 단점들을 타협하는 마음으로 위험한 권태기를 넘는 진땀나는 고개입니다. 셋째 고개는 투쟁의 고개입니다. 결혼 후 오 년에서 십 년을 사는 동안 진짜 상대방을 알고 난 다음 피차가 자신과 투쟁하며 상대를 포용하는 현기증 나는 비몽 고개입니다. 넷째 고개는 결단의 고개입니다. 결혼 후 십 년에서 십오 년이 지나면서 상대방의 장점과 단점을 현실로 인정하고 보조를 맞춰가는 돌고 도는 헛바퀴 고개입니다. 다섯째 고개는 따로 고개입니다. 결혼 후 십오 년에서 이십 년 후에 생기는 병으로 함께 살면서 정신적으로 별거나 이혼한 것처럼 따로따로 자기 삶을 체험하며 넘는 아리랑 고개입니다. 여섯째 고개는 자유의 고개입니다. 결혼 이십 년이 지난 후에 나타나는 완숙한 단계로서 노력하지 않아도 상대방을 눈치로 이해하며 행복을 나누는 천당 고개입니다. 마지막 고개는 통일의 고개입니다. 있었던 모든 것을 서로 덮고 새로운 헌신과 책임을 가지고 상대방을 위해 남은 생을 바치며 사는 내리막 고개입니다. 이렇게 어려운 인생 고개를 넘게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사랑을 주지 않고 받으려고만 하기 때문입니다. 아내는 남편에게 당신이 나를 사랑한다면 존경할 텐데, 남편은 아내에게 당신이 나를 존경하면 사랑할 텐데 라고 기대합니다. 여기에 딜레마가 있습니다. 우리는 왜 받으려고만 할까요? 너나 없이 이기적이기 때문입니다. 이기주의는 타락한 인간의 본질적인 성품입니다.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택하신 것은 십자가의 사랑만이 우리의 사랑의 욕구를 채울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통해 우리가 참사랑이 무엇인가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우리의 사랑의 욕구를 채워줄 만한 온전한 사랑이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이로써 우리는 비로소 참 사랑을 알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위대한 사랑을 경험하기까지 우리는 사랑 결핍증에 걸려 허덕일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들의 빈 마음은 오직 사랑으로만 채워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욕구가 채워지지 않으니까 이를 대신해서 다른 것으로 채우려고 합니다. 많은 돈으로, 높은 지위로, 명성으로 그리고 명예로 만족감을 얻고자 합니다. 그러나 사랑으로 채워져야 할 빈자리는 이런 것으로는 채워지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극동방송 가족 여러분, 지금 마음이 외로우신가요? 영혼이 허전하신가요? 고독하신가요? 마음의 빈자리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사랑 그 자체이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에는 대상의 제한이 없습니다. 남녀노소 빈부귀천을 가리지 않습니다. 유식한 자, 무식한 자 또한 차별하지 않습니다. 병든 자, 건강한 자 구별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에는 조건이 없습니다. 우리가 잘나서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인간은 죄인입니다. 버림받아야 마땅하고 심판을 받아야 마땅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택하신 것은 십자가의 사랑만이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기주의로 가득 찬 우리들에게 희생적인 사랑이 요청되고 있습니다. 부모가 자식들이 화목하게 살기를 바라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 아버지도 역시 하나님의 자녀들이 사랑을 알고 서로 사랑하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도 사랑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마음뿐 현실은 그렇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기적인 본성을 너무나 잘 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변화를 위해 십자가를 택한 것입니다. 십자가는 희생이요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면 이에 더 큰 사랑이 없나니라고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너희가 나의 명하는 대로 살면 곧 나의 친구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명하신 것은 서로 사랑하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랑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뿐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 죽게 하심으로 우리에게 그 사랑을 경험하도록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사랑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생의 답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성령을 받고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 사랑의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부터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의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끝이 없음을 경험하는 극동방송 가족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소중한 존재임을 기억하십시오. Remember, you are so precious in Jesus Christ.
네시칼럼 지금까지 심곡제일교회를 담임하시고 한국문인협회 시인으로 활동 중인 최선 목사님의 칼럼으로 함께했습니다. 이 시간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지역번호 공삼이 육백육십사 국에 육천백칠십사 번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